안녕하세요. 좀비 전문 크리에이터 필름에 빠지다 필빠입니다. 크리에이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쪽 업계랑은 완전 반대편에 있었었어요. 뭐 일단 대학교 때는 흔히 말하는 아싸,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 흔히 말하는 밥 혼자 먹는 아이 그런 거였어요. 왜냐면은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점수에 맞춰서 이렇게 학교를 가고 학과를 가다 보니까 공부가 뭐 전혀, 전혀 안 맞았죠. 그렇다 보니까 강의도 안 나가고 그래서 친구가 아예 없었거든요. 어, 워킹데드라는 드라마 너 고어한 영화, 좀비 영화 좋아하니까 한번 봐라 해서 봤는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유일한 친구가 됐죠. 이제 그러면서 어, 좀 이제 조금씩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보는 거를 다른 사람과 같이 감정을 좀 공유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이버 블로그를 시작했고, 이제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이었나요? 그때 한창 다들 유튜브로 뛰어들 때, 그때 저도 아, 다들 유튜브 하시는구나 그러면서 저도 이제 영상의 매력에 빠지면서 영화 유튜버의 길로 걷게 됐죠. 네. 저는 리뷰든 아니면 촬영 컨텐츠든 제가 선정하는 기준은 딱 하나예요. 무조건 내가 재밌어야 된다. 왜냐면 내가 재미없으면 정말 제가 봐도 영상이 툭툭 끊기고 여기서 더 나와야 되는데 제가 확 끊어버리더라고요. 뒷부분 편집하기 싫어서. 촬영 컨텐츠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기획과 촬영 편집을 어떻게 하느냐, 어, 과연 나를 어떻게 온전히 보여줄 수 있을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오월 달에 진행했던 그 넷플릭스 광고인데, 그게 이제 말 그대로 제가 넷플릭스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달라 요 광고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내가 진짜 추리닝을 입고 내가 집에서 넷플릭스 시청하는 걸 보여주자. 정말 카메라의 존재를 인지하지 못했어요. 삼각대만 설치해놓고 누워서 이제 넷플릭스를 봤죠. 발가락으로 리모컨을 짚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녹화 시간은 한 시간, 두 시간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보니까 라면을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모습을 뭐 편집을 좀 재밌게 제가 만져서 올리니까 뭐 광고주분들도 좋아하시고 시청자분들도 아, 라이브 할 때는 말을 뭐 이렇게 젠틀하게 하더니 원래는 이런 사람이었느냐 <laughs> 머리 다 삐쭉삐쭉 서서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직장을 때려치우고 유튜브에 시작부터 올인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사람이 정말로 다급해지고 달리고 있는데 앞을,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도 망가지고 정신도 망가지고 다 망가지는 케이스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너무 안 되니까 아, 이제 유튜브 그만둘까? 라는 시점에서 아, 그래도 마지막 뿌리 정도는 잡고 한번 발버둥을 쳐보자. 지금도 이제 한 삼십만, 사십만 정도 되시는 분이 있어요. 영화 유튜버 중에. 그분한테 제가 직접적으로 아무런 뭐 인연도 없는데 인스타 에스엔에스로 디엠을 보냈죠. 저 좀 한번 만나주면 안 되, 안 되겠습니까? 정말 아무 조건 없이 자기의 비결과 이런 것들을 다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해야만 하는 영상이랑 하고 싶은 영상이랑 괴리감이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해야만 하는 영상을 해야 어느 정도 금전적인 부분도 방어가 되면서 채널을 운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이것만 하면. 근데 하고 싶은 영상만 하면은 채널 운영이 사실상 어려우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그분 거를 좀 따라하면서 저만의 요령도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쭉쭉 이제 작년 시월부터 이제 서서히 조금은 길이 열린 것 같아요. 그분의 영상을 거의 잘 때마다 듣고, 그 다음에 지하철로 이동할 때마다 들어서 나도 나레이션을 이렇게 해야지, 아, 요런 식으로 해야 영상이 잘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매년 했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사람의 호기심을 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조금 더 가서 나쁘게 변질되면은 어그로라는 단어로 쓰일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영상을 만들었다 그러면 이 영상에서 구독자나 아니면 비구독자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상 내용은 당연히 좋아하겠, 좋아야겠지만 우선은 클릭을 해야 되니까. 어떤 영상을 만들었다 그러면은 이 영상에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끌어낼 수 있을 만한 게 무엇일까, 그거를 좀 잘 파악을 해서 유튜브로 운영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워킹데드 덕후들 모여라 라고 했는데 팔십 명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워킹데드에서 어떤 인물이 사망을 했어요. 근데 제가 제목을 요렇게 적어봤어요. 오늘은 사망한 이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근데 갑자기 사백 명까지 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물론 이제 알려주면 좋겠지만 또 그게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사망한 이분 이러면은 뭔가 궁금증이 유발되잖아요. 그러니까 영화 구독자들도 아, 도대체 누가 죽었다는 거지? 설마 실존 사람이 죽었다는 건가? 이런 궁금증까지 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목을 어떻게 짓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유월 달에 강아지가 저희 집에 처음 왔어요. 그래서 막 데리고 놀면서 키우다 보니까 또 유튜버병이 또 발동한 거죠. 사람들이 이거를 보면서 자기가 같이 키우는 느낌이 들게 만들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처음에 기획을 해서 채널을 만들어서 이 아이가 크는 과정들을 한 열 편 정도 담아봤었는데 어, 사실은 좀 잘 안 됐죠. <laughs> 잘 안 됐죠. 제가 이제 유튜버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늘 차별점을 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투적인 말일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과 조금은 달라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속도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느리, 빠르면 좋지만 느려도 괜찮다는 거예요. 저는 유튜버를 시작한 계기가 덕후들의 놀이터를 만들고 싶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 중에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폭스 방송국과 함께하는 워킹데드 토크쇼였어요. 근데 제가 이거 유튜버를 시작하고 나서 이 토크쇼를 폭스랑 같이 개최하기까지 자그마치 이 년이 걸렸어요. 네, 근데 어쨌든 이 년이 걸렸지만 목표는 달성해서 매년 이렇게 같이 하고 있으니까 어, 뭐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다른 사람과 차별점을 둬서 나는 뭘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말 그대로 덕후들을 위한 놀이터를 만들어주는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사실 저희 같은 덕후들은 어디 가서 말할 공간이 없어요. 내가 영화를 이만큼 좋아하고 내가 워킹데드를 이만큼 좋아하는데 이거를 친구한테 말하면은 너 무슨 소리해? 나 이거 못 알아듣겠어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그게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상관이 없어요. 어쨌든 덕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얘기를 나누고 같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어, 제가 앞으로 유튜버를 하면서 목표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얘기는 많이 했지만 제 얘기만 이렇게 온전히 한 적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지어주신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좀비 대통령이라는 별칭에 걸맞게 앞으로도 다양하고 재밌는 좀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필빠였습니다.